자꾸 초대야. 이거 들어가면은 설마 처음부터 하는 거 아니겠지? 일로 들어오는 거겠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Dispatch, this is Division Command.
아, 잠깐만!
We've got an agent incoming to assist at the 84th, but all entrances are blockaded.
아, 리올이야?
Division, that's the best news I've had all month.
아니,
Try the parking garage in the back. Got that, Agent? That's your in. Go get him.
누구야 너? 아, 너무하네. 여기서부터야? 다 깼는데 나. 아, 그래, 초대는 내가 가는 거니까 당연히 내가 들어가지겠지. 아, 나 이거 다 해봤어 친구야. 형 캐리해줄게. 나만 따라와. 나만 따라와. 그냥 들어가도 돼. 걱정 없어.
Alert. Additional hostiles inbound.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무빙하면 돼, 무빙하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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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고. 알겠어? 뭐해? 그냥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죽이란 말이야. 싸워봐. 네가 해봐 이제. 위치 알려줄게.
Hostiles incoming. Warning. Agent on your team is down. Requires assistance.
오케이. 뭐야 저거 번쩍번쩍거리는 거 뭐야? 저기야? 도와줘. 왜 죽었어? 왜 죽었어? 병신아! 아니 그럴 거면은! 야, 야, 누가 살려주냐 이거 우리? 친구가 살려주냐? 그럴 거면은 초대를 하지 마세요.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야! 야! 야, 얘는 못 살려줘 우리? 얘네는 우리 못 살려줘? 아, 씨발 진짜. 이럴 거면은 초대를 하지 마세요.
Dispatch, this is Division Command. We've got an agent incoming to assist at the 84th, but all entrances are blockaded.
파우스 중국인인가?
Division, that's the best news I've had all month.
아, 진지 빨고 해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이거 두 명이면은 그만큼 난이도도 올라간댔어.
Try the parking garage in the back. Got that, Agent?
맞아.
That's your in. Go get him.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저 이쪽에 한 명 있죠? 오케이, 잘했어. 내가 이 녀석 처리하고 올게.
Warning. Additional incoming hostiles detected.
뭐 어디 갔어? 죽었냐? 확실히 이거 펄스 없으면 잘 안 보인다 애들 위치가.
Nice. 아이씨, 저 녀석이. Nice. 그렇지. Good, good. 자, 제대로 하자고. 이건 나 줘라. 나 줘라. 내가 먹었구나. 내꺼 이거 아이템 있다 여기. 다 내꺼.
Hostiles incoming.
오케이. 아이템 따로 떠요? 아이 뭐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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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Nice. 우와, 살려줘! 으악! 싸워봐. 오케이. 오케이. 펄스 좀 써, 임마. 안 보이잖아. 보급 있는데 여기? 잠깐만, 보급 좀 먹자 친구야. 보급 어디야? 건물 아닌가? 얘도 보급 찾는다. 얘도 보급 찾는다 막. 보급 개 많아. 여기 뭐야? 아, 건물 아니야? 건물 아니래. 가자. 바우스 가자. 얘도 눈치챘어. 건물 아닌 거. 방금 눈치챘어. 따라와, 따라와. 나 여기까지 해봤으니까 형이 안 날게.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 괜찮아. 내가 아까 해봤어. 저기까지도 괜찮구나. 여기까지 따라와. 버스 어디 갔어? 버스 어딨어? 거기서 뭐해?
아이고, 들립니다.
일로와.
들리세요, 제 말?
여보세요?
제 말 들리세요?
어? 사람이에요?
사람이죠.
사람이네. 아, 한국인이네. 아, 한국인이세요를 잘못 말했어요.
Warning. Incoming hostiles.
아, 내 마이크 들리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아니, 오늘 처음 하는데 초면에 이렇게 갑자기.
아, 저 마이크 안 들리는 줄 알고. 아, 내 마이크 들리는구나.
저도 이거 꺼놓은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저도 처음이에요. 아이고, 이거 면전에 욕하고 있었네? 큰일났네. 사과드립니다. 파이팅.
깨는 게 중요하죠. 저 친구랑 빨리 해야 돼서 이거.
아유, 그럼요. 게임이 중요하죠. 저 아까 죽었으니까.
좀 많겠다.
Alert.
오케이, 여기 보급 요거 여기 딱 이렇게 열면 돼요.
Hostiles detected.
이런 거. 그 minimap 상의 보라색 아이콘은 전부 다 이렇게 아이템입니다.
알겠습니다.
요 정도의 지식은 있어요. 저도 초보지만.
They could ID us. I say we take them out. We keep them alive to negotiate.
자자자, 쏩시다.
Trade. They're no good to us.
3, 2, 1, 2! 마무리가 안 됐어. 오케이, 하나 컷. 들어가서 그냥 오. Good. 아이템, 아이템.
Get me out of here.
오!
Keep it down.
P416.
Don't get them riled up. Play nice and give me time to get us out of here.
그럼 무기 좀 갈게요. 개좋은 거 떴다. 개좋은 거 떴다. 아니잖아.
키보드 쓸게요.
아, 패드로 하세요. 패드가 더 재밌습니다. 게임은 패드죠.
얘들 구해준다고요, 제 말은.
키보드 사용하기? 아, 그 키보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 아, 그 키보드구나.
Warning. Hostiles detected nearby.
넘어가도 돼요. 여기까지 돼요.
I don't apologize to no one. Should have killed them when we had them.
오케이. 아, Good.
Additional hostiles inbound.
팀워크 good. 완벽. 오케이. 죽을 뻔했다. 뭐해.
Alert. Additional hostiles inbound.
아, 죽인 줄 알았는데 못 죽였네.
여기 앞쪽에 한 명, 두 명, 세 명. 저 사망. 아닙니다. 살았습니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 사망. <laughs> 살려주세요. 너무 신났어요. 살려주세요. 아, 사랑해요.
Another shot or two should do it.
오케이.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아까 딱 여기까지 깼었는데. 어떻게 가죠? 아, 보급이네?
문 열게요. 문 열게요.
Warning.
Hi.
Hostiles detected nearby.
다수의 적 감지. 오, 개많아. 수류탄 많습니다. 호우! 개잘 피하네? Good. 오케이, good. 빼꼼! 오케이.
Alert. Additional hostiles inbound.
전진, 전진, 전진. Good.
Nice.
한 방 더 간다! Good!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오, 본능적으로 피했다. 선생님! 어떻게 살리는 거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세요. 오케이.
이게 와, 수류탄 던져 나 죽였는데?
리퍼 쟤 뭐야? 쟤 뭐야? 쟤
이거 살려주더라.
보스야? 우리 팀인 줄 알았어요.
나도 몰랐는데 방금 알았어, 선생님 말.
아니 색깔이 초록색이라서 롤만 해가지고 제가 우리 팀인 줄 알았잖아. 저 딸피라서 좀 숨을게요.
애초에 점프가 없는데 어떡해.
수류탄! 오케이! 우측, 오케이. 오케이. 와, 잘하시네. 엄청 잘하시는 분이었네. 디비전 재밌네요, 생각보다. 사신 거예요?
아니요, 이거 체험하고 싶지.
저도 체험이에요. 어떻게 내려가지? 나도.
Excellent work, Agent. Brooklyn is stable again.
아, 수고하셨습니다.
That's another story. Let's get over there and see for ourselves. I've got more agents with me now. We'll rendezvous with Agent Lau and fly over together.
내려가도 안전.
Commander Chang out.
아, 덕분에 4레벨 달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마이크가 들릴 줄 몰랐네. 나.
아, 이거 인사 어떻게 하지? 인사? 인사하고 싶은데 인사가 없네.
이제 뭐 하란 거죠?
이제요? 이거 끝나고 이제 뭐 그냥 끝난 것 같아요. 이제 필드인데? 다른 미션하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아니네? 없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뭐지? 아, 그냥 문 열고 나가면 된대요.
네, 근데 오셔야 돼요.
<laughs> 네네네. 근데 여기 보급상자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버리십니까?
네, 먹어야죠, 그런 건.
아, 그런 거 먹어야죠, 그죠? 먹으러 갔다 올게요, 저도. 먹고 가야죠. 열심히 했는데. 아, 아닌가? 아, 우리가 아까 먹었나봐요? 죄송해요. 아까 먹었던 건가봐요? 이러면 깨지는 건가? 팀킬은 안 되겠지? 안 되네. 아, good.
음. <clears throat> 음. 뭐야, 이거 마이크 어떻게 끄지?
끄고 싶죠.
Over there.
저도 들리는 거 보고 섬찟 놀랐습니다.
There's a bar behind that building. Best whiskey sours in Manhattan.
들릴 줄 몰랐어요.
If we take this city back, I'll buy you a drink. Sorry. I mean, when we take it back.
욕이란 욕은 다 했는데.
Here it comes. The rest of us should be in this chopper.
오케이, 또 탄다.
Can't believe it's finally happening.
취토 끝인가 이제?
Welcome, Agent.
Do this!
아!
헬기 안 타는데? 팔 안 돼.
라운님. 뭐야, 목 왜 쫄라?
My leg!
살려가는 건가?
아따 시네마틱 이는
이렇게 다쳐가지고 지금까지 얻은 레벨 초기화되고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레벨부터?
캐릭터 customize 다시 하나요, 이거?
약간 손오공처럼.
<clears throat>
오, 뭐야.
Can't believe it's finally happening.
아, 또 나와. 유비놈들 정말 몇 개를 만드는 거야, 영화를.
Here it comes.
이거 아까 오프닝 영상이랑 다른 거죠?
Come on back! I need you! Sir, I mean, when we take it. Hey! Just hold on!
다른 거네. 근데 사실상 아까 오프닝 때 썼던 영상 돌려 쓴 거 같아요. 별반 차이 없네.
Hey! Just hold on! Come on back! I need you! Look, you're gonna be okay! Hell, at this point, you're more okay than me. Shit. That explosion took out the commander. We have a job to do. We're still gonna do it. It's just...
Landing in 1 minute. Should be able to see it coming up on my right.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Found out a little more about the first wave. They're all either dead or MIA.
킹비전.
So this is up to us. That's why we need to get it together, right now.
JTF 68 Tower, visual Hudson.
왜 이렇게 눈썹 틱틱거리냐?
Yeah, two division agents on board.
여기까지가 소리가
뭐죠?
The explosion was their ride in.
좀 이상한 거 같은데 우리?
Okay, clear to land. JTF 68.
다쳐서 그런가?
Usually you need some time to know if you can count on someone. Well, we're out of time.
<laughs>
My bet's on you. It has to be. I hope to God I'm right.
틱틱거려. 뇌신경 다쳤나봐.
Welcome to Hudson Bear.
아, 여기서도 틱틱거려, 미친거.
I'm not sure what you're looking to get out of this.
<laughs> 아, 그만해!
This gate is a goddamn war zone.
왜 그래?
So who's in command here?
Captain Benitez was in charge. He was leading ops in the post office, but we lost contact when he left base this morning.
님도 그래요?
If he's still radio silent by There's talk of pulling out.
No one's pulling out. We're taking this city back. Get whatever gear you need. I'll catch up with you.
어휴, 저 누나도 볼이 부었네. 난 뇌 다치고 저 누나 얼굴 다치고.
많이 맞았나봐요.
아이고, 체험판 재밌었습니다. 아, 레벨 8까지밖에 못하네요, 체험판은.
아, 레벨 그렇게 올리셨어요?
아니. <laughs> 지금 산데 저기 써있어요. 체험판 안내. 6시간 또는 레벨 8까지. 뭐 일단은 재밌었습니다.
네.
나중에 또 인던에서 만나요. 화이팅.
예.
어떻게 나가는 거지 근데? 아, 오케이. 빠이빠이. 아니, 틱틱거리는 거 뭐냐? 아우, 이거 마이크 때문에 야, 말을 못하겠네. 말을 못하겠어. 꺼놔야겠다, 꺼놔야겠다. 아우. 아, 나 들릴 줄 몰랐어. <laughs> 아, 나 진짜 방송 멘트 다 쳤는데 어떻게 끄는 거지? 단축키로 이거 껐다 켰다 할 수 없나? 잠시만요. 그게 제일 좋지. Push to talk밖에 없네. 비활성화하고 그럼 push to talk으로밖에 얘기를 못한다? 아니, 왜 페드로는 없을까? 페드로도 키 설정 하나 없나? 켬이네 패드. 아, 근데 재밌다. 생각보다 재밌다. 데스티니 아까 누가 살까기랬는데 살 수도? 근데 뭔가 데스티니보다 이 게임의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왠지 그런 느낌이야. 그리고 이거 생각해보니까 뭐 4시간 45분이나 남아서 8레벨은 충분히 찍을 것 같아. 6시간 다 가기도 전에. 제가 한번 찾아봐서 패드 설정 있나 찾아보고 있으면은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know, man.
오늘 알바 가요. 그리고 참
It's real bad. Just give up and take off.
뭐 결국에 미션을 깨야겠지 또? 작전기지 구축.
We know that the base of operations is under siege from whatever criminals have taken over Madison Square Garden.
재밌잖아 디비전. 여기다.
We don't have numbers and they don't seem to have a leader, but the JTF is stretched thin.
일단은 뭐 뇌가 다친 다음에
This has to be our first priority, Agent. Get our base back, and we'll go from there.
어떻게 되는 거야? 아, 푸코니 형이 재밌다고 한 이유가 있네. 진짜 잘 만든 게임이라 그랬거든. 푸코니 형이 정말 재밌으니까 여러분 좀 하시라고. matchmaking이 안 된다고. 괜찮네. 일단 상점 좀 들릅시다. 이제 좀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겠으니까 이제 시작이에요.
뭐지? 이것들은 뭔데 초록색이냐? 레어템인가? 와, 개비싸네. 250원? 와, 근성 이빠이 오르는데 그만큼 개비싸네. 코팅조끼. 잠깐 판매. 그렇지. 어, 뭐야? 요원용 X45 받았다. 이것만 팔고 그러면. 느그혐토가 뭐예요? 느그혐토? 권총 바꾸고. 방어 무릎보호대 나왔네? Good.
Hey, you!
필드 잡아야 돼? 아, 근데 저거 너무 좋은데?
Something.
저거 코팅조끼는 너무 좋은데 인간적으로? 지금 257원 있으니까 코팅조끼만 사자. 봐봐, 나머지는 뭐 10 이렇게. 우와, 이것도 뭐야? 근성 400 올라. 400 넘게 올라. 이건 거의 500. 이거는 사자. 이거는 좋은 거야. 근데 주무기 화력이 떨어지지? 비교. 주무기 화력은 왜 떨어지냐? 도대체? 아니, 주무기 화력이랑 뭔 상관이야? 지금 원래 내가 끼고 있는 것도 화력이 올라가는 게 아닌데? 이것 끼면 왜 화력이 떨어져? 이건 또 올라가네? 이건 안정성이 올라서 그렇구나.
Don't be taking unnecessary risks.
스킬 피해나 데미지나 한쪽으로 플레이스타일 모아서 가시는 게 좋다고요?
Don't want to let the Rikers grab you.
컨셉을?
Thanks for shelter here.
잠깐만, 잠깐만. 지금 어차피 스킬은 못 찍잖아. 끝났잖아. 난 서폿이니까 의료가 낫죠? 점착폭탄 이런 거 패드로 솔직히 맞출 자신도 없고, 보안으로 탱도 나쁘지 않은데. <clears throat> 아니야, 펄스가 좋다 그랬어. 펄스가. <clears throat> 고수분이 펄스가 좋다 그랬으니까 펄스로 갑니다. 점착폭탄 제가 잘 쓸 자신이 없어요. 이렇게 툭툭 끊기냐 로딩하면서. 이거 점착폭탄이 후반도 좋아? 한번 써보긴 해보자. 이거 바꾼다고 뭐 어떻게 망하는 거 아니잖아? 써도 되잖아? 써보긴 해보자. 이렇게 멀어 여기. 어디까지 가야 돼? RB를 길게 눌러 겨냥한 뒤에 버튼을 놓으면 점착폭탄이 투척됩니다. 다시 누르면 효과 범위 내에 빵 하고 터집니다.
보통 요쯤 돌아다니면은 보급상자 하나 나오던데 없냐? 게임 적응 좀 됐어. 첼시 발견. 드록바의 도시 첼시. 멀티 되죠? 방금 멀티 했어요. 그래서. 뭐야? 깜짝이야. 씨. 음식 통조림을 하나 달라고요? 3개밖에 없는데.